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곳 양산에 불러 모아주시고 주님 보시는 앞에서 이 행사를 여기까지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힘으로는 모든 것이 부족하고 약해서 도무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은 막막한 생각들이 많이 들겠지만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하겠사오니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멘.
나라를 구하려 하는 이 열정을 통해서 이 백성들이 다시 한번 깨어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국민혁명당을 창당하게 해주심을 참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혁명을 통해서 정권을 바꾸었던 하나님 말씀의 역사가 있음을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아합 왕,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그 아합 왕의 왕가를 예후 선지자를 통해, 예후를 통해서 선지자의 기름 부음을 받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그 아합의 왕가를 무너뜨려 주신 하나님, 새롭게 해서 그 나라를 새롭게 하셨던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힘으로 강건하시는 능력으로 이 민족 위에 이 나라 위에 다시 한번 나타내어 주옵소서. 불의와 악이 성행하지 못하게 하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이 우리가 이겼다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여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웃는 자 승리하는 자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공의를 사랑하는 이 백성 위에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앞장서고 있는 모든 주님의 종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분명히 있겠사오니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남은 시간도 선인도 주시고 돌아가는 모든 발걸음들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작은 사고를 당했다고 하는 사랑하는 종에게 속히 쾌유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끝으로.